네, 반갑습니다. 모범코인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은 해외 기준으로 역사적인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본격적인 불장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챙겨드린 단기 급등 수익부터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린 카이토 지속적으로 상승 쏴주면서 십육 퍼센트 수익 빠르게 챙겨드렸고요. 자, 바로 엊그제 타점 잡아드린 십이 코인은 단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사흘 전에 추천드린 에이셔 칠 퍼센트 수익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아침부터 무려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꽂아드린 겁니다. 그 외에도 정보방에서 불시에 타점 잡아드린 급등 코인들 지금 싹 다 수익 중이죠. 자, 이제 진짜 불장의 코앞까지 다가왔고요. 정보방에서는 폭등 앞둔 코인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 남들처럼 엄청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해보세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실제로 돈이 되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캐딘 어독스 월드 코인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역대급 대폭등 직전 코인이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작년 십일월 중순 이때 고점을 기준으로 올해 삼월까지 긴 하락세가 쭉 이어졌는데요. 자, 그러다가 삼월 십일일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위쪽 매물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수차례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막대한 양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축적되며 이번 오월달 들어서 이 가운데에 존재하는 매물대를 돌파하는 아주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와준 거죠. 그 다음에는 물론 일시적으로 상승폭을 반납하는 요 되돌림이 나오긴 했지만 정확하게 요 하늘 색깔 이십일 선과 주황색 백이십일 선 부근 지지를 받아주면서 지금 요 해당 매물대 위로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이평선들의 지지와 매수세 등의 요소들이 꾸준하게 받쳐주면서 올해 삼월 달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가 오늘날까지 꾸준하게 잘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 거죠. 그리고 자, 오일, 이십일, 백이십일 선 간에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또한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세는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는 반면에 이렇게 하락한 구간들 보시면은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인데요. 자, 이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 소위 개미 털기가 반복되면서 세력들의 추가 매수세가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팔 원 매물대까지의 폭발적인 상승 랠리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이전에 쌓인 막대한 매수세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곧 다가올 불장에서 요 팔 원 가격대를 넘어 신고점까지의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절호의 저점 매수 찬스인 겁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하며 불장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움직이지 않으면 계좌는 절대로 바뀌지 않으니까 최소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이라도 참고하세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정말 우습게 챙겨 가시는 겁니다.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자, 이번 상승장 좀 많은 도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캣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